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음, Emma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했던 수업에서 저희 그거 했어요. 어떻게 해석을 더 잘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가르쳤고 그게 어떻게 숙제에서 적용되는지는 지금부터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가 있는 숙제에 대한 통계를 조금 보고 시작을 할 거고요. 별 대단한 건 없을 겁니다. 어? 새 카드가 없나 봐 이제. 아니지? 그치. 오늘 숙제를 별로 안 했네요. 왜 그랬을까? 십사 분? 시간은 또 많이 걸렸네. 왜 그랬을까? 오답률이 높은 건 아닌데 왜 그랬을까? 숙제 한번 볼까요? 이게 오늘 거겠지? 이게 오늘 거는 없네요, 또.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십오 일로 넘어간 거니까 이게 오늘 게 맞네요. 그러면은 그죠? 여기에 나온 시간 십사 분이거든요. 그럼 진짜 십사 분 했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
You for helping her.
야, 어렵다.
Thank you for
어렵네.
well loving.
봐봐요. 근데 이게 어렵지 않아야 돼. 이거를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봐봐. 문장 길죠? 어렵겠죠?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않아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뭐냐면 뭐랄까. 이게 왜 안 어렵냐면 기본문이 얼마나 기냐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어려운 문장이 아닙니다. 뭐야 이게? 그녀를 도와준다는 것에 대해 우린 너에게 감사한다는 거잖아. We thank you. 기본문은 we thank you for 동사 ing입니다. 단순해요. 이런 게 쉬워져야 합니다. 어, 쉬워질 거야. 지금 조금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카드들이라서 이런 패턴들이라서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You for helping her.
그래요. 시간이 많이 걸렸구나. 십구에 삼십에 이십. 야, 그러면은 쉽지 않았겠는데?
시험.
그럼 여기 끝까지 가서 지금 카드 많이 못 줄였을 건데? 이십구에 십팔이잖아. 그러니까 새 카드 한 개밖에 못 보잖아. 이게 맞아? 뭔가 잘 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숙제하고 나서도 요만큼 남아있다는 거잖아. 숙제 한 시간에 십사 분밖에 안 됐고. 그냥 크리스마스라서 이브라서 저거밖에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근데 저희한테 더 중요한 건 지금 해석 부분이에요. 그래, 이렇게 해. 어, 이렇게 해. 내용만 파악하면 되는 거잖아. 제발 좀 이거, 아니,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화면에 다 안 나오게.
본문 화면에 다 잡히게 양쪽 창을 좀 잘 배치하면 잘 배치하면 안 될까요? 오른쪽 창을 늘리고 왼쪽 창을 줄이면 되는 거잖아요. 왜 이런 걸 그렇게 안 하는 거야? 봅시다. 이런 식으로 해. 편하게 그냥 해. 그래, 이게 편하면 이렇게 해. 상관없어. 격을 갖추려고 하지 마. 번역가 아니잖아. 이거 약간 틀린 것 같은데? 정밀 해석에선 틀릴 수도 있겠다. 근데 상관없어. 음, 잘했어. 그래요. 어, 뭐야, 이거 댓글 없어졌어? 답답하다, 진짜. 어쩔 수 없다. 넘어가고 다음 거 봐. 단어 없어서 이거 하기 힘들걸? 단어 없을 거잖아. shed 모를 거잖아. 알아? 저거 헛간이라고 나올 텐데. 여기 왜 the air thick은 왜 안 썼을까? 그림자 안에서 움직이는 걸 못함이잖아요. make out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한 것 같은데 이거는 무엇을 파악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make out이 뜻이 되게 많아요. 이해하다 이거 있는데 네, make out이 많죠. 음, 그니까 자, 이해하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make out은 저 뜻이 아니라 여기서 make out은 무엇을 파악함, 이해함 등의 의미입니다. 잘 움직이지 못한다가 아니지. 사에 삼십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figure steps into a faint beam of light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figure 어떤 형체가 그렇게 됐다는 건데 그 형체라는 해석은 없어. 음, 해석이 십팔 번도 그렇고 십구 번이죠 이거. 십구 번도 그렇고 해석이 정밀하지 못한 문제는 있는데 속도까지 감안하면 뭐 괜찮습니다. 일단 이렇게 갑시다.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속 지켜볼게요. 조금 나아졌는데 이십일 번, 삼 번 뭐 이쪽으로 가보면은 판가름 날 거예요. 원래 여기까진 잘했었어. 그 다음이 문제였죠. 여기까지 일단 숙제에서 보겠습니다.